전성분 EWG 그린 1등급 원료만 사용해서 여러 번 덧발라 주실 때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향기로 전하는 더 없는 기쁨, clinical cosmetic으로 세상에 이로움을 선사하고 싶은 아로마 블리스입니다. 아이들이 쓸 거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밤 타입을 선택을 했고요. 밤 타입의 경우에는 발림성이 얇고 부드럽게 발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캐모마일 로먼이 청량감을 주면서 호흡에 도움이 되고, 유칼립투스는 이 염증 제거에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붓기로 인해서 이 통로가 부어있는 부분들이 붓기가 빠지면서 통로를 확보하면서 호흡이 더 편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시중에 있는 제품들은 페퍼민트, 유칼립투스, 로즈마리 등 강한 블렌드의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코막힘을 해결하려다가 이 어린 아이들에게 강한 자극을 줌으로써 맵고 따갑고 불편함을 초래하는 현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유아들이 안전하고 또 자극 없이 코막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영유아에게 타겟을 맞춰서 부드러운 제형과 안전한 성분들로 코막힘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코밑에 쓱쓱, 양쪽 콧볼에 염증 케어 쓱쓱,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 코막힘이 심해서 입을 벌리고 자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 목 아래쪽에 쓱쓱 발라주시면 좋고요. 하루에 서너 번 정도 발라주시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네, 이 바디 마사지 롤러볼은 페퍼민트와 로즈마리 블렌드로 되어 있고요. 페퍼민트는 열을 밖으로 빼주는 쿨링 작용을 하고요. 로즈마리는 항염, 항산화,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시원한 쿨링의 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육아에 지친 엄마들, 그리고 운전 많이 하시는 아빠들, 그리고 오랜 앉아 계시는 분들 통증 해결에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저희 아로마블리스 바디 롤러볼 괄사 세트입니다. 이렇게 세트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선물하시기도 좋고요. 파우치까지 함께 들어있어서 휴대하시기에도 좋습니다. 겔 타입의 제형으로 부드럽게 롤링이 되면서 적당량이 나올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어요. 그리고 EWG 그린 1등급 원료와 알코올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안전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이들부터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아로마블리스의 괄사는 천연 원석을 연마해서 만든 제품이고요. 특수 가공법을 사용해서 매끄럽고 부드럽습니다. 약초 관자놀이, 그리고 백회, 뒤통수, 저희 풍지혈이라고 부르는데 여기 아랫부분, 그리고 목에서부터 어깨, 종아리, 발바닥까지 이렇게 두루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요 괄사 같은 경우에는 이 바디 마사지 롤러볼을 따라서 한 번 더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항균과 살균, 탈취 기능을 한 번에 해결하고 싶을 때 사용 가능하신데요. 옷이나 섬유 향수 대신으로도 뿌리실 수 있고 아이 방 침구나 이런 쪽에 뿌려주셔도 도움이 됩니다. 기존의 제품들 같은 경우에 정제수를 베이스로 한다면 저희는 라벤더 꽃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뿌린 뒤에 알코올이 날아갈 때까지 기다리실 필요가 없고요. 뿌려주신 뒤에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